하나님의 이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약의 여호와께서 육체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아들의 이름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로 인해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붙잡고 회개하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로 올라가신 후 성령으로 믿는 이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분은 전 세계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성령은 무소불능의 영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가 그중 하나입니다. 승리의 깃발 여호와 니시도 있습니다. 치료하시는 분 여호와 라파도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여호와 로이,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는 여호와 삼마도 있습니다. 우리의 의가 되시는 여호와 치드케누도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엘로힘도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도 있습니다. 주님이라는 뜻의 아도나이도 있습니다. 이름이 다를 뿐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곧 예수님입니다. 인간의 교리는 하나님을 나누지만 성경은 한 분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나누는 자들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는 천국과 지옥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지옥에 가지 말고 천국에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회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그분 안에 있습니다.